주주한테 돈을 달라고 그러는 대한항공. 그래서 주가가 최근에 다시 많이 빠진 이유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주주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는 과도한 차입에 의존하는 그런 기업들은 단기적으로 뭐 사이클이 좋을 때는 수익이 나서 그 주주가 돈을 벌고 주가가 올라가지만 장기적으로 여러분이 10년 동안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주가를 한번.
다음은 이제 레버리지 관련해가지고 저는 이때 2008년도에 딱 처음 투자를 시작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레버리지가
그때 뭐 어디 금융기관 다닐 때인가요?
그때는 한창 엔지니어로 열심히 생활할 때였습니다.
고생 좀 했겠네요.
엄청 고생했습니다.
금융위기 때.
네. <laughs> 이 과도한 레버리지가 2008년도 금융위기를 초래했다고 생각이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 부동산은 이제 어느 정도 레버리지를 하는 게 좋고, 주식은 레버리지가 이제 금물입니다. 왜냐면 변동성이 크니까. 근데 이제 2008년에 제가 이제 메릴린치라는 지금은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흡수합병이 된 그 당시에 3대 투자은행 증권사를 근무했는데, 그 당시에 골드만, 모건스탠리, 메릴린치가 뭐 3대 월가 투자은행이라고 했죠.
네. 네.
근데 각각이 총 자산 규모가, 그러니까 이제 이 투자은행들이 전 세계에서 운영하는 뭐 유가증권, 투자 대상 뭐 이런 것들이 각각이 1조 1천억 달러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GDP와 각각 비슷한 규모를 갖고 있었는데, 방만하게 투자를 하고 그 규모가 큰 것도 문제지만 더 심각했던 건 레버리지.
네. 아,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골드만이 총 자산을 자기 자본으로 나눈 레버리지가 26배, 메릴린치가 31배, 모건스탠리 더 큰 34배. 그래서 30배의 레버리지면 총 자산 내가 투자한 뭐가 3, 4%만 날아가도 그걸 다 상각을 하면 자기 자본이 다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risky한 건데, 이 그 3대 은행들은 결국 메릴린치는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인수당하고, 그때 뭐 워런 버핏이 가령 골드만을 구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죠.
네. 예.
근데 이 투자은행들이 인간의 이제 심리예요.
네.
그러니까 경영진들이 과도한 그 성과를 내려고 이제 무리를 한 거죠. 레버리지를 해서 그 30배가 넘는 레버리지를 일으킨 이유는 은행을 보통 평가하는 척도가 ROE, 자기자본 수익률, 그러니까 순이익을 자기자본으로 나눈 그런 지표인데, 이게 이제 내가 낸 돈, 자기 자본을 갖고 얼만큼 돈을 벌었냐, 순이익을 냈느냐인데, 이 당시에 그 골드만 같은 데는 ROA가 한 1%가 안 나왔어요.
네.
근데 단순하게 레버리지를 높임으로써 30% 레버리지를 함으로써 ROE가 33%가 나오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빚만 더 늘려서 레버리지를 하면 마치 좋은 성과를 내는 것처럼 했지만 실제 기본적인 비즈니스의 성과를 나타내는 ROA는 1%도 안 돼서 결국 지속 가능하지 못한 비즈니스 모델이어서 국제금융 위기가 그 당시에 생긴 거죠.
네,
이게 가장 큰 요인입니다. 다른 설명도 뭐 부수적인 이유는 되겠지만 인간의 탐욕, 투자은행 그 경영진의 과도한 성과, 단기 성과주의, 그걸로 인해서 과도한 차입을 해서 레버리지를 한 게 가장 큰 이유인데, 우리나라도 보면 이제 그 이후로 미국도 그렇고 유럽, 한국 다 재무 건전성을 되게 감독 당국이 챙겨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보면 금융지주사, 증권사들이 레버리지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오히려 뭐 ROE가 높게 안 나오는 그런 좀 그 단점은 있지만 금융의 건전성은 높다.
네,
근데 한국 기업들 중에는 돈을 빌리면 안 되는 기업들이 너무 빚을 많이 진 데가 많아요.
네, 네,
대표적인 경우는 대한항공인데, 이것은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시가총액, 그 기업의 시장이 평가하는 가치와 그 차입금을 나눈 그 비율을 보는 건데, 대한항공이나 대한항공이 인수한 아시아나를 보면 차입금이 시가총액보다 3배, 5배, 아시아나는 뭐 한동안에 한 10배쯤 됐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빚이 많은 기업은 그 기업의 주가 시가총액이 뻗어나지 못하고 차입금에 의해서 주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되게 건전하지 못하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경기 민간 업종, 항공, 해운, 조선, 반도체, 자동차, 유화 이런 경기를 많이 타는 업종은 워낙 부침이 심해서 빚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경영의 가장 기본인데 우리나라 그 일부 이런 그 재벌 패밀리들은 이것을 안 지키고 너무 확장을 추구하다가 보면 자기가 돈은 없는데 돈만 빌려서 국채은행 돈을 빌려서 확장을 했죠. 그리고 거의 망해가려고 그러니까 주주한테 돈을 달라고 그래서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작년 올해 두 번이나 증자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주주인데 이 유상증자에 참여를 안 했으면 나의 지분이 100%였던 게 1차 증자 때는 55%로 희석화가 되고 2차 증자 때도 참여를 안 했으면 27%로 희석화가 되는 말도 안 되는 개념이죠.
네,
그래서 주주한테 돈을 달라고 그러는 대한항공. 그래서 주가가 최근에 다시 많이 빠진 이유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주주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는 과도한 차입에 의존하는 그런 기업들은 단기적으로 뭐 사이클이 좋을 때는 수익이 나서 그 주주가 돈을 벌고 주가가 올라가지만 장기적으로 여러분이 10년 동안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주가를 한번 쳐보세요. 단말기에서. 그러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여러분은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데는 기본적으로 주주 가치를 전혀 창출하지 못하는 비즈니스 모델 그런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상선 HMM도 산업은행이 구조 안 해줬으면은 좀 어려운 이 대한항공처럼 좀 빚이 많아지거나 그러지 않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HMM도 해운업이 기본적으로 차입이 많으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대한항공은 그나마 국적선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한항공 티켓이 비싸도 유나이티드 항공보다 비싸도 우리가 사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애국심에 되게 그 등을 업고 많이 회사가 성장을 했는데 해운은 실제 뭐 진짜 전 세계적으로 경쟁을 해서 너무 많은 빚을 져서 한진해운도 뭐 그런 정리되는 수순을 밟았고 H&M도 이제 산업은행 그 관리로 들어가서 이제 지금 이제 turnaround 하는 그런 시점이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몇 년 돈 벌다가 꺾이면 또 몇 년 적자가 나고 이제 그런 부침이 심해서 기본적으로 차입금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뭐 항공이나 해운이나 비슷하죠. 예.
네. 근데 반면에 레버리지의 순기능도 있다고 해요, 교수님. 근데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이 ROE 듀폰 모델. <laughs> 이거 좀 쉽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투자할 때 부동산에 조금 수익률을 더 내려면 약간의 차입은 좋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기업도 아까 말씀드린 경기 민간 업종이 아닌 캐시 플로우가 안정적인 consumer 기업이나 통신 뭐 이런 데들 헬스케어 이렇게 안정적인 기업은 조금 빚을 져도 차입을 해도 좋다.
네.
그래서 ROE 듀퐁 모델이라는 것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여러분들 뭐 우리 구독자 많은 분들이 ROE를 아실 거예요.
네.
자기 자본 이익률.
네, 네.
그래서 순이익을 자기 자본으로 나눈 내 돈 대비 얼마만큼 그 해 돈을 벌었냐는 얘기인데 이것은 실제 총자산 이익률 곱하기 레버리지로 우리가 그 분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총자산 이익률은 총자산 대비 이익을 얼만큼 냈냐.
네.
레버리지는 총자산 나누기 자기 자본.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곱하면 ROE가 나오죠.
네.
그래서 또 여기 총자산 이익률을 더 나누면 순이익률과 총자산 회전율의 그 곱인데 이렇게 세 개의 곱으로 이루어진 게 ROE입니다. 순이익률, 그러니까 매출액 대비 얼마만큼 순이익을 냈냐, 총자산 회전율, 총자산 대비 얼마만큼 그 turnover, 회전을 매출액을 만들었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레버리지.
네. 네.
근데 단순하게 레버리지만 높여도 어느 정도 ROE를 증가시킬 수 있는데 레버리지가 차입이 너무 과도하면 그때부터는 그 기업이 그 금융적인 위기를 겪을 수 있다는.
네.
그래서 뭐 이론적으로도 이걸 계산하는 방법이 있지만 산업마다 기업마다 그게 틀리기 때문에 과도한 레버리지는 항상 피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제일 대표적인 예가 미국의 이제 코스트코.
코스트코 같은 데는 순이익률이 2.4%밖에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진짜 마진이 박한 비즈니스죠. 하지만 이 회사는 회전율이 높습니다.
아,
그러니까 총 자산 대비 매출액이 3.3배나 되고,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손님이 많고 손님이 끊임이 없이 들어오고 객단가, 한번 손님이 들어오면 최소한 몇만 원, 몇십만 원씩 산다는 얘기죠.
음, 네,
그래서 아주 리스크가 적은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손님은 계속 들어오고 이 사람들은 많이 사고 이 회사는 적은 이윤을 내서 고객한테 돌려줌으로써 고객이 만족을 해서 다시 찾는 이제 리스크가 적은 비즈니스 모델이고, 레버리지가 어떻게 3배나 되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회사는 버는 돈 중에 꼭 필요한 거 빼놓고는 다 배당으로 고객한테 돌려줍니다.
네.
그래서 자기네가 꼭 필요한 적정 자기 자본 규모를 알아서 레버리지 수준을 일정적으로 유지한다. 그리고 이 비즈니스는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좀 해도 됩니다. 그래서 순이익률은 마진은 낮지만 turnover 회전율이 높고 레버리지를 적정하게 유지해서 ROE를 24%나 유지하는 코스트코가 진짜 좋은 기업이다. 그래서 꼭 마진이 높아야지 ROE가 높다는 그런 공식은 성립이 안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죠. 예.
교수님, 이 레버리지 적정 수준이라는 게 있는 건가요? 네.
근데 그게 뭐 이론적으로 그 MM 모델이라고 이게 기업금융론에서 계산도 하고 저도 옛날에 MBA 할 때 계산을 하고 그랬는데 실제 시장은 또 틀리고 업종마다 기업마다 그다음에 그 사이클에 따라 틀려요.
네. 음, 네네. 그렇겠죠. 네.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경기 민감 업종은 레버리지를 일단 안 하는 게 기본적으로 좋고, 왜냐하면 사이클이 꺾이면 적자가 몇 년씩 나니까.
네네. 네.
근데 안정적인 비즈니스 한 데는 여기 코스트코 같이, 코스트코는 이제 실제 빚이 있는 데는 아니에요. 근데 애플 같은 데는 주주 환원을 한다고 또 채권도 뭐 아주 저리에 발행을 해서 그 채권을 발행한 돈 갖고 자사주 매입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상당히 현금도 이미 어느 정도 있고 캐시 플로우가 좋은 데들은 어느 정도 차입금은 괜찮다. 근데 그게 뭐 1, 200%가 넘으면 안 되겠죠. 예.
네, 교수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오늘 날씨도 추운데 이게 밤늦게까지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PD도 고생했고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